이런 과정에서 이성계가 집안의 사병 2천여 명, 가별초라고 하는데 이들을 이끌고 개경탈환 작전에 참여하게 됐고, 홍건적의 수장 및 여러 장수 100여 명의 목을 베면서 이 전투에서도 큰 활약을 하게 됩니다. 아마 이성계 하면 많은 분들이 기억을 하시는 부분이 활쏘기에 대해서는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했다. 태조실록에 보면 뭐 이런 기록이 나와요. 정말 믿거나 말거나 한 기록인데, 태조가 단 한 번 쏘니 5마리 까마귀의 머리가 모두 떨어졌다. 어떻게 보면 이 까마귀들도 상당히 어리버리했다. 그 부분 옆에 있는 동료가 맞으면 어디 도망을 가야 될 건데 갑자기 옆에 있다가 이성계의 어떤 그 활쏘기 솜씨에 정말 어떻게 보면 조력자가 된 거고, 그 다음에 이 고려 말에는 공민왕이 신하들에게 활을 쏘게 하고 이를 구경했는데 이것도 대단하죠. 이성계가 100번을 쏘아 100번을 다 맞히는 것을 보고 탄복했다. 우리 요즘 뭐 양궁 뭐 올림픽에서 중계하지만 계속 10, 10, 10 이렇게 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성계는 본인도 뛰어난 그 활쏘기 솜씨도 있었지만 이 주변에 사병이 있었어요. 가별초라고 하는데 직가자에다가 별초를 써요. 되게 이제 훈련도 잘 돼 있었고 또 아무래도 이 집안의 사병들이니까 충성도가 매우 높아요. 그래서 이들 병력들이 이성계가 여러 전투에서 상당한 그 성과를 얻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서 소개했지만 원명 세력 교체기다라는 이런 어떤 시대적 조건이 상당히 이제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렸고, 또 여기에는 또 누가 등장을 하냐면 공민왕이 등장을 해요. 우리가 보면 고려시대는 충자 돌림의 왕 때부터 몽골의 복속이 되는 시기예요. 소위 부마국 체제라 그래가지고 고려의 왕은 몽골 황제의 사위가 되는 거예요. 그런 과정에서 몽골에 충성을 한다라는 뜻으로 충렬왕, 충선왕, 충숙왕, 충혜왕, 충목왕, 충정왕까지 6대의 충자 왕들은 다 그런 시기를 겪었고, 바로 요 충정왕 다음에 31대 왕이 공민왕이에요. 이 왕의 호칭부터 이제 충자 안 들어가잖아요. 그건 결과적으로 이제 몽골의 간섭에서 벗어났음을 의미하는 바로 그런 모습인데, 그래서 이 공민왕은 즉위한 직후에 바로 몽골 복장을 다 벗어버리고 변발도 하지 않았다, 이런 기록이 나와요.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자주화 정책을 추진해 나가니까 당시 몽골, 즉 원나라 입장에서는 상당히 신경 쓰이잖아요. 그래서 1364년에는 고려의 왕인 공민왕을 바꾸려고 해버려요.
사실 이런 사례가 몇 번 있었어요. 이 충렬왕 때도 충렬왕 폐위시켰다가 그 아들인 충선왕 복위시키고 이런 여러 사례가 있었는데, 그래서 이 원나라에서 그 관례대로 공민왕이 마음에 안 드니까 자신들의 입맛에 맞는 이 왕을 교체하려고 한 거예요. 이 과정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게 바로 이성계인데, 바로 이 공민왕을 지키기 위해서 후대에는 완전히 그 무장 세력으로 라이벌이 되는 최영 장군과 함께 공민왕을 지키는 전투에 참여를 해서 덕흥군 세력을 물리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문익점이라는 분이 덕흥군 편에 섰다가 나중에 고려에 와서 상당히 좀 시달리게 되는 이런 과정에서 오히려 목화씨를 널리 또 보급하는 우리 문익점이라는 분이 여기에도 또 연루되는 그런 인물입니다. 그러다가 이성계라는 인물의 명성이 고려 전체에 알려지게 하는 정말 큰 전투가 벌어지는데 1380년에 벌어졌던 황산 대첩입니다. 많은 분들이 황산벌 전투 헷갈려가지고 나중에는 그러는데, 계백장군의 황산벌 전투는 지금의 논산 지역이고, 요 황산은 지금의 그 지리산 남원 부근에서 벌어졌던 전투인데, 이 당시에 고려에 꾸준히 침략했던 왜구가 500여 척의 배를 이끌고 이 지금의 지리산 일대까지 쳐들어왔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이성계가 이제 이끌고 있던 부대가 한 3천여 명 정도였고, 왜적이 이끌었던 수는 거의 한 1만여 명 이상. 누가 봐도 이제 불리한 상황이었고, 그때 또 바로 일본의 소년 장수가 있었어요. 아지발투라고. 나이가 15, 6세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완전히 그 갑옷과 투구로 무장을 하고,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빈틈이 없는 거예요. 아마 이성계도 계백 장군을 약간 이제 빙의를 했는지, 우리 계백 장군이 황산벌 전투에서 우리 화랑관창이 너무 나이가 어리니까 계속 이제 쳐들어올 때 살려서 보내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성계는 저 아지발투가 나이가 너무 어리다라는 소식을 듣고 사로잡자 그래요. 그때 누가 강하게 반대하냐 하면 이성계하고 의형제 맺은 인물이 있어요. 이지란이라고. 이지란이라는 인물은 원래는 여진족 출신이고 여진족 이름으로는 퉁두란이라고 해요. 이성계가 어떤 전략을 쓰느냐 하면 정신없는 까마귀 5마리 맞춘 그런 그 활솜씨 기억하시죠? 기록에 보면 이성계가 아지발투가 쓰고 있는 투구를 맞추는 게 아니라 투구의 끈을 맞췄다라고 돼 있어요. 끈을 맞고 투구를 제대로 이제 하기 위해서 아지발투가 이 자세가 흐트러지죠. 그때 이지란이 바로 아지발투를 죽였다, 이렇게 기록이 나와요. 그래서 이 전투 황산대첩을 계기로 해서 이성계의 명성은 확 또 올라가고 정말 고려를 위기에서 구한 영웅으로. 그래서 이 황산대첩에서 승리한 이후에 우리 또 보면 이성계 관련 유적지가 많아요. 우리 지금 마이산 가면 이성계가 이때 꿈에 금척을 받았다. 이건 뭔가 왕이 될 그야말로 징조 같은 거예요. 근데 딱 이렇게 마이산 쪽으로 가다 보니까 너무 꿈에서 봤던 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서 머물렀다.
그리고 전주로 오는 거예요. 그래서 전주에 와서 그곳에서 정말 승리를 축하하는 큰 행사를 열었던 곳이 오목대. 다 그 이성계 관련 그 승전 루트라 할까요? 이런 장소입니다.